이제 뭐 사 강까지 하지 뭐 한도 끝도 없다. 응. 그래서 내가 잘 살려면 항상 이거 여기서부터 출발해. 이 우리는 나라고 하는 게 뭐 잠재의식, 잠재의식 뭐 이렇게 막 넘어가잖아. 응? 근데 요 구멍이라는 게 이렇게 드-, 점점 안으로 들어가잖아. 응? 요게 요렇게도 된다? 이게 뭔 줄 알아? 이게 뭔 줄 알아? 여기 성이 있다? 여기 뭐 천사들도 있고, 여기 보면 막, 막, 막 바다도 있고, 여기 막, 어? 귀신들도 있고 그래. 탑이 쭉 올라가. 이게 뭔 줄 알아요? 삼천대천세계야. 이거나 이거야. 그래서 우리가 보통 세션을 하면 여기서부터 요 안으로 쭉 들어가잖아. 근데 끝난 것 같아. 근데 이 뒤를 뛰어넘는 게 있어. 근데 세션을 하다 보면 여기까지 뛰어넘는 사람은 일 퍼센트도 안 돼. 이해가 되는 사람, 그리고 세션을 하고 나서 몇 년 지나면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. 그리고 보통 대사님이나 불보살이 진짜 오려면 여기를 뛰어 넘어야 돼. 여기서 신이야. 요 인간계고 아수라, 귀신이겠지. 내 의식 상태가 여기 있냐 여기 있냐 여기 있냐에 따라 틀리겠지. 뭐 잠재의식, 에고, 뭐 현재의식, 뭐 보상, 기타 등등 이거를 계속 뛰어넘고 넘고 넘고 들어가면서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. 여기 보면 사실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. 근데 이 다음 세계로 들어가죠. 어, 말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안 되죠. 이거는 이걸 해줄 수 있는 기운이 있어야 되고, 이걸 열어줄 수 있는 문을 열어줄 수 있어야 돼. 누구? 누구겠어요? 홍, 마스터 홍. 너는 왜 할 수 있냐고? 이상한 기도를 자꾸 많이 해가지고. 나도 처음에는 저게 뭐지 뭐지 하고 그거를 한 십 년 달려왔잖아. <laughs> 어? 뭐 어렸을 때 공부한 거 치면 거의 뭐 오래돼. 수행하고 뭐 다 여기저기 배우고, 어, 나도 돈 많이 썼어. <laughs> 어? 어, 내가 뭐 나는 신구슬 안 해서 이런 거 했다고 그러니까 뭐 그냥 손쉽게 되는 것 같지만, 음.
그런 과정과 이런저런 뭔가 이런 건 공부와 선생님들의 도움이 다 있었지. 어떻게 혼자 오겠어. 그 불가능하지. 하지만 그래도 좀 특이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. 좀 타고난 특이한 부분은 좀 있는 것 같아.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야 삼천대천 세계가 열린다. 천도도 지옥도 다 어디서? 이 안에서 이루어진다. 그리고 여기가 육근이 청정해져야 된다. 그리고 천신과 불보살이 어떻게 봐야 돼요? 강하게 임재해야 된다. 어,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산천으로 가는 거 있잖아. 뭐 무속 도량으로 가는 것도 있잖아. 어떤 사람은 이게 좋다, 어떤 이게 좋다, 뭐 가지 마라 이러잖아. 물론 여기에 이제 우리 영산에도 무당 선생님들이 많이 있어요. 그럼 선생님도 가셔야지, 산천으로. 일반인은 산천이든 도량이든 가지 마라. 어, 우리 기도하는데 나 어디 절 가면 돼요? 근데 여기 영산회라는 여기가 인터넷, 유튜브를 통해서 뭔가 동영상으로 기도를 내리잖아. 근데 뭐 요즘은 뭐 다른 데도 뭐 있기도 하지만, 있기도 하지만 특이하게 이런 영산의 기도나 진언들이 뭔가 이 안에 영가들이 퇴출되는 힘이 있고, 어떤 기도는 이 천신의 문이 열리는 기도가 있고, 어떤 경우는 내 할아버지 도력이 상승하는, 할머니의 천문이 열리는 이런 기도들이 있잖아. 그죠? 또 이걸 알고 듣는 사람도 있고 모르고 듣는 사람도 있지만 어차피 열심히 듣다 보면 생겨 안 생겨? 네, 생기죠. 그리고 우리는 우리 대비경이나 언제 보면 그런 내용들이 많은 경전들이 있잖아요. 도교의 심오한 경전들이 있어. 우리만 갖고 있어. 다른 데도 있긴 하겠지만 다 저기 도교 이런 데도 들어가가지고 다운받아 와서 <laughs> 직접 중국까지 가진 않았고, 어? 인터넷 시대에 다, 다 번역 작업을 해가지고, 응?
다 제본해서 다 한 땀 한 땀 다 노력의 결과물로 만들어요. 또 옛날 같으면 경 구하려고 진짜 보찜 내고, 어? 어. 서역으로, 어. 저팔계 사후적 데리고 갔어야 되지. 요즘은 뭘 인터넷으로 해가지고, 어, 들어가서, 음, 물론 노력을 많이 해야겠지만 잘 찾아가지고, 어, 하면 되고, 또 요즘은 한 일, 이 년 전보다 또 기술이 좋아져가지고 인공지능 지피티가 생겼잖아요. 도움을 좀 많이 받아가지고 번역이 옛날보다 훨씬 더 매끄럽고 좀 수월하게. 그래도 사람이 다 손, 손은 봐야 되지만 이렇게 해서 만든 경들이 몇 년에 걸쳐서 한 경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하죠. 그리고 할아버지의 도력이 올라가고 뭐 상승을 해야 내가 이 힘을 쓸 수가 있어요. 할아버지가 이 천신들하고 합의를 잘 해야 됩니다. 어떤 분은 난 스님 됐어, 스님 됐어. 그러면, 어, 내가 만약에 지금 머리 깎았어. 어, 뭐, 조계종의 스님이야. 근데 누가 보니까 자꾸 도사 할아버지가 있대. 예, 그러면 이 할아버지 존재를 인정을 해야 돼요. 그리고 이 할아버지하고 합의를 해야 돼. 할아버지 이 줄력으로 내가 머리 깎았으니까 요렇게 가겠습니다 라고 합의를 해 주십시오 라고 같이 기도를 해야 큰 스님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제껴놓고 할 수가 없어요. 그 할아버지가 그러면 도사 할아버지가 옷이 바뀔 수도 있어요. 누구로? 도사 할아버지. 그래서 바로 점프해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, 중간에 서산대사나 사명대사나 이런 분들 한 번 더 중간 역할을 해서 이렇게 뛰어 넘겨주는 경우도 있어요. 이러면 그때, 그때 딱 보면, 어, 스님 관세음보살이 보이는데요? 어? 이런 원리가 숨겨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할아버지가 이 불보살을 만나러 가려면 뭘 넘어야 된다고? 이 삼천대천세계 문을 열어야 돼요. 그래서 삼천대천세계를 계속 얘기하는 게 다 여기서예요. 그 모든 게 무엇을, 무엇을 이루어지나? 실질적으로 물리적인 어떤 장소를 갖고 얘기해요. 스님들이 자꾸 이런 걸 모르고 자꾸, 어? 한 번도, 응? 여자친구도 안 만나고 뽀뽀도 안 해본 사람이, 응? 이, 소설을 쓰니까 이상한, 이제 실제 존재하지 않는 일본 그런 것 같은 거를 자꾸 하는 거야. 실제로 존재하지 않아. 자꾸 그러니까 그거 보고 좋다고 이제, 음, 음. 불가능해, 불가능해. 되는 것만 얘기해, 되는 것만.
하여튼 세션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세션을 하고도 어떤 사람은 세션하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. 어, 세션하는데 뭐 기도 또 해야 되는 거예요. 뭐 또 계속 계속 기도하고 넘어가고, 한 번씩 또 한 번 단계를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 하면서 뛰어 올라가야 됩니다. 그럼 또 생각하겠지. 어, 뭐 이거 했는데, 어, 뭐 또, 뭐 천도재 또 해야 되는 거예요? 어, 조상 또 있어요? 어. 이게 공부의 단계마다 다 있어. <laughs> 희한하게도. 주파수를 하나 올릴 때마다 뭐가 하나씩 다 나와. 이 업을 정화하는 거에 사실 연속이기도 해. 어, 내 옛날에 셀프 천도 했는데 또 해야 되는 거예요. 또 하지. 근데 뭐 이때는 음식을 많이 올리고 했는데, 요 위로 갔더니 어, 아무것도 안 올려도 돼. 그냥 물만 하나 올려도 그냥 다 되는 경우도 있어요. 위로 올라가면. 그래서 상태가 많이 안 좋은 분들은 밥, 뭐 국, 된장국, 똥국 뭐 이런 거 있잖아. 어, 올리고 해야 되는 거예요. 이 아랫단으로 갈수록, 요 삼천대세계 아래, 요, 요, 아, 요 아래, 요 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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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로, 아래로 갈수록 음식을 좀 기름, 기름지게, 어, 그, 그러니까 밤나물이라고 얘기하지만, 한, 한 이 정도가 밤나물이다 그러면 요 정도 내려가면 분식집 가가지고, 응? 순대, 튀김 이런 거 있잖아. 순대 중에도 내장 많이 주세요 이래가지고 순대 같은 거 올려야 돼. 아니면 곱창집 가가지고 곱창을 좀 사가지고, 요즘은 인터넷 택배라도 돼. 곱창 같은 거 올려줘야 돼. 이런 뭐 이런 거, 이런 걸 몸, 몸, 무속에서 못 본다 그러죠? 분홍불. 음. 그래서 근데 이제 불교라는 거는 좀 깨끗한 거 획일적으로 하지만 이렇게 더러운 걸 안 하잖아. 근데 무속은 때로는 이 더러운 것도 하잖아. <laughs> 필요해요. 어떤 집들은 필요해. 고탈집은 그래서 나도 생각이 많이 바뀌어. 아, 고탈집은 해야 되는 거예요. 할 집은 해야 돼. 분홍 풀집은 해야 되고, 작두 같은 거 할 집은 해야 돼요. 뭐 안 하고 말고는 뭐 올려도 되긴 되겠지. 언제, 어느 세월에 할 거예요. 자기가 도력이 그만큼 되나? 안 돼요. 그래서 굿이 꼭 뭐 잘못된 뭐 이게 내림이나 뭐 이런 그것도 있지만, 그래도 받는 거 말고 빼는 거는, 난 구슬할 때 빼는 거 있잖아. 난 빼는 거는 아주 좋다고 생각해. 근데 받을 때는 뭔가 받아내릴 때는 조금 전문가의 도움이, 정말 잘하는 사람한테 뭐 내림을 받거나 뭐 이런, 이런 가리를 하거나 이런 것들은 이제 굉장히 정말 잘하는 사람한테 해야 돼요. 근데 뭐 물론 빼는 것도 잘해야 되지. 근데 하여튼 빼는 거는 무조건 하는 게 좋다. 한 번도 안 한 사람 있으면 한 번이라도 꼭 해봐라. 왜? 이런, 이런 것들 있잖아. 해야 된다. 어, 또 너네 집도 해? 어, 우리 집도 하죠. 우리 집도 합니다. 어, 우리는 봉, 이 선생님이 계시잖아요. 이분이 여기도 무불인데 필요합니다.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어, 저기 뭐 나는 홍 선생님하고 스타일이 맞는 것 같아. 아, 난 봉산 선생님 스타일이 맞는 것 같아. 뭐 이런, 이런 사람들도 있지만 완벽한 이런 것보다는 이, 또 필요합니다. 그래서 요, 요런, 이런 거를 해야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. 우리의 좋은 경들이 있지, 좋은 기도가 있지. 어, 근데 영산에 기도하는데 이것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할 사람은 해야 된다고. 근데 또 영산의 사람들 중에는 안 해도 되는 사람도 있어요. 어, 안 해도 그냥 그 바로, 바로 이 단계로 오는 사람도 있고. 어. 그런 사람들은 요 할아버지들이 도를 많이 닦아가지고 조상들이 공덕을 많이 닦았거나 이런 집이 있어요. 또 윗대 뭐 엄마가 뭐 옛날에 우리 엄마 그런 거 엄청 많이 했는데 이런 집 있어. 그럼 좀 많이 좀 닦여 있어요. 그런 집은 그래도 자식들이 살아가는데 그래도 좀 무난하게 가더라고. 근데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. 딸내미가 막 딸이 이렇게 돼지처럼 불어 있어요. 약간 얼굴도 막 그래. 아, 근데 아, 선생님 우리 얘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우리 얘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근데 엄마는 되게 예쁘게 생겼는데 딸은 그래. 왜 그런가 봤더니 엄마가 예쁘게 생겨가지고 어, 젊었을 때, 처녀 때 남자친구가 좀 많았어. 예, 오빠들이랑 이렇게, 이렇게 연애를 많이 하다 보니까 태양이 많이 생긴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아빠를 만나기 전에 한 네 명의 남자가 있었는데 다 한 번씩 아기를 지웠어. 근데 자기 딸이 그렇지. 최업인데. 아, 우리 애는 왜 그래요? 너의 과오를 반성을 해야 될 거 아니냐. 근데 그런 집들 보면 그 엄마만 그런 게 아니라 또, 또 다른 뭐 이모, 할머니 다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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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있다. 태아령들이. 어떻게 해야 돼요? 천도해야지. 어, 어, 그 뭐 셀프 천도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어. 돈이 없으면 셀프 천도를 하세요. 어, 도움 많이 됩니다. 그렇지만 또 굿으로 또 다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다 되는 거 아니야. 아, 한 번이라도 안 돼요. 그래서 도움도 많이 되지만 좀 심할 때는 요 빼는 거 뭐요? 굿을 필수적으로 해야. 그래야 어, 뭐 다음 이게 사 강까지 갔는데 더 하면 끝이 없을 것 같고, 무드라 얘기하다가 이렇게 갔는데 뭐 또 계속 또 찍죠 뭐. 그 우리가 고요하다 그러잖아. 고요하다. 요 위로 가면 고요해요. 이 삼천대천세계 위로 올라갈수록 고요해. 일부러 뇌파를 다운시키면서 릴렉스. 어, 너무 고요할 것 같잖아. 안 고요해. 현실이 당장 고지갖고 영가들이 다 정리가 안 돼. 뭐 고요해. 내가 고요한 분들 봤어. 요거 좀 빼는 거 좀 한 분들이야. 어, 그 무속했는데 뭐 그런 거예요. 어, 그래. 여기 있는 아수라나 해탈번 조상들이 다 정리를 해야 위로 올라가요. 삼천대천 세계로 올라가려면, 어, 성사님 기도할 때 성사님 뭐 해줬는데 삼천대천 세계 열린 거 아니었어요? 너무 쉽게 올라가려고 하지 마. 정리 안 되면 안 돼. 또 정리가 되고, 이게 다 정리가 되고, 이 개비경이나 이런 승급경 이렇게 보면 뭔가 이렇게 그 높은 신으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그러고 나면 자연스레 기운이 있잖아. 선생님 지금 되게 고요하네요. 그럼, 어, 지금 고요하대요. 딴 데서도 선택이 막다고 그랬는데, 영산에 이미 제자생활 잘 하고 있는데 세션 받고 한 삼 년 계속 일주일에, 아니 한 달에 한 번씩 정도, 뭐 두세 달에 한 번이라도 와서 뭐 상담하고 한 번씩 또 얼굴 한번 비추고 그냥 조금씩 조금씩 팁 받아가고 이런 분들이 고요하더라고요. 무당이라도 자식들의 문제가 있는지 많아. 근데 아, 우리 애가 뭐가 좀 풀렸어요. 우리 애 뭐 좋아졌어요. 이런 얘기 해내면 고요해요. 뭐 하려면 더 오 강까지 가야 되겠는데 오늘은 사 강까지 했으니까 좀 빡세고, 근데 또 아, 무드라 얘기해야 되는데 다음에 또 이어서 하고요. 어, 네, 박사님. 그리고 그 자녀들 문제가 크잖아. 이 모든 거 다 연결돼 있거든. 그래서 옛날에는, 왜냐면 영산의 기도가 조금 특이하잖아. 스님도 오셔가지고 아, 이런 거는 영산에만 할 수 있는 거래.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영산의 기도가 조금 막 진언하고 뭐 기도문도 막 그 전통 경보다는 좀 재해석해가지고 막 만들고, 이게 장점도 되지만 뭐 좀, 좀 특이하네? 그래서 이런, 이런 부분이 있는데, 자녀들은 기도를 안 하는 거였다가 자녀들도 기도를 하는 게 훨씬 더 유익하고 유리하더라고. 그래서 뭐 영산의 문제가 뭐 불교를 하든지 도교를 하든지 뭐 이렇게 하나로 정해야 되는데, 사람마다 줄력이 다 틀리다 보니까 불교, 도교, 신선도 이렇게 뭐 무섭게 나눠서 하고 있거든요. 근데 대중적으로 엄마는 이런저런 기도를 다 소화할 수 있어. 어, 이게 다 되니까. 근데 자녀들한테 갑자기 기도를 시키라고 그러니까 아, 그래. 그래서 불교를 조금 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쨌든 범용이고 자녀들도 기도할 때 좀 받아들이기 쉽고, 그래서 주로 불교를 좀 많이 하는, 누구나 기도할 수 있는 쉬운 게, 아, 불교한다 그러면 아, 예, 그래, 그래, 그런데 도교? 무섭? <laughs> 이러잖아. 그죠? 근데 어, 불교한다 그러면 아, 그러냐. 그러니까 좀 불교를 좀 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. 그래도 또 어떤 집들은 청정경 주면 또 잘 되는 집도 있고, 어떤 집은 능엄경이나 화엄경 주면 잘 되는 집도 있고, 또 어떤 집들은 산신 쪽 우리 기도하는 경문 있잖아요. 그거로 하면 잘 되는 집들이 있어요. 근데 사실은 지금 만들어 놓은 기도문만큼 이렇게 임팩트 있게 핵심만 추려가지고 기도문을 만들기가, 어, 저는 남들에 비해서 쉽게 만들지만 그것도 오랫동안, 응? 예전에 한 이십 년 전에 직장 다니면서 하루에 두 개씩 카페 계속 그랬고, 해외 가서도 막 출장 가가지고 쓰고 막 미쳤지. 출퇴근하면서 막 뭐, 그러니까 그런 거 몇 년 몇 년 녹아 있다 보니까 이렇게 딱 정리가 딱딱 찍어가지고 핵심만 딱 추려서 딱 기도문 딱 내지. 그것도 갑자기 만들려면 되게 어려워요. 근데 기도문 단어 하나하나, 문구 문구 하나하나 이런 부분들이 잘 하다 보니까 효과가 있죠. 그래서 자녀들도 기도를 좀 하는 게 좋고, 어, 적어도 이제 요즘은 이제 능엄주로 많이 밀고 가고 있는데, 예, 능엄주 쪽으로 해가지고 한 번씩 읽고, 뭐 산신은 산신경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나가면은 앞날을 펼쳐가는데 또 도움이 되더라고. 그리고 뭐 아, 나는 불, 엄마는 산신줄이나 뭐 작두 군웅 쪽 줄력이야. 근데 이제 자기는 좀 그런 거고 무속이 좀 그렇다 생각하니까 자꾸 막 불교, 불교하면서 넘어가는데, 그렇게 되는 집도 있지만 이게 무속 쪽 종교로 가야 되는 분이 있거든요. 그 무속기도 해야 돼요. 산신기도 해야 돼요. 근데 불교를 한다고 해서 이게 다 풀려지는 건 아니더라고. 그러니까 우리 뭐 불사경 뭐 이런 거 있잖아. 산신경 이런 게 뭐 산신선왕 칠성 이런 게 필요한 분들은 그 기도를 해야 되더라고. 음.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로 딱 정해가지고 딱 찍어서 이렇게 하세요라고 하기가 조금 어려워요. 오늘 이십 분짜리로 사 강까지 했는데 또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오 강까지 하기에는 조금 좀 빡세가지고요. 오 강까지 할까? 오 강? 음. 여기까지 하지. 어, 힘들어. 음.